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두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패 없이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일단 이곳의 약점을 한번 연결해보고 싶긴 한데, 자, 이곳 약점 연결하면 백이 그냥 알기 쉽게 때려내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백돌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뭔가 특수하게 잡으러 가야 되겠구나라고 지금 여러분들도 한눈에 느끼셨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뭔가 여기 있는 백돌 너무 탄력적이기 때문에 이게 잘 잡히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백에게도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그 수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일단은 이곳 양단수 치는 수가 정답이 맞습니다. 자, 이 수가 정답이 되는데 우선 백돌들이 모두 양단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 돌을 잡았다. 그러면 흑도 여기선 조금 쉽게 잡을 수가 있겠죠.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기를 하고요. 자, 이 돌을 잡으면 또 한번 먹여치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백돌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백도 여기서 정말 끈덕지게 버텨가는 수가 있죠. 어떠한 수가 있죠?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도 지금은 당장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면, 자, 뒷수로 연결하는 건 때려내서 백돌이 살아가게 되고요. 흑이 그렇다고 뒷수로 이렇게 때려내는 것은, 자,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지금 여기서 나이롱 바둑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이렇게 지금 키워서 버리는 수를 또 생각하시고요. 하지만 이거 때려내는 순간 궁도가 너무나도 풍부하죠. 백돌이 살아가 버립니다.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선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자, 이곳 때려내면 많은 분들이 아니 이곳 단수 치고 있고 쑥 밀고 들어가게 돼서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냐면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연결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웅크리는 순간, 자, 이곳을 때려내면 백감 쓰고 받아주고 때려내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패를 이용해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수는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이곳으로 두고, 자, 이곳으로 연결했을 때가 상당히 까다로운 거죠. 자, 이곳 잡았을 때 그럼 여기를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여기서 흑에겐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곳을 무조건 때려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러한 수읽기를 하시면 안 돼요. 고정관념이에요. 상대가 둔 곳을 손 따라가는 것을 줄이셔야지만 바둑 실력이 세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먹여치기를 했을 때 흑에겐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가만히 밀고 들어가게 되면 됩니다. 백이 이곳으로 둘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도 가만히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너무나도 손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대망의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형태가 사실 정답을 알면 너무 쉽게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놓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그 수가 보이질 않거든요. 유일하게 정답수만 보이지가 않습니다. 정답도 첫 수만 보이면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는데, 자, 가장 먼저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수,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젖혀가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으면 뭐 이렇게 연결해서 백돌 잡혔다. 하지만 여기서 백도 어떠한 수가 있죠? 지금 이곳으로 찝는 수가 있죠. 그러면 흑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가만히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흑이 연결했다가는 단수 쳐서 이 돌이 잡히는 순간 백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처럼 연결을 하게 되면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흑이 팻감 쓰고 받아주고 때려내는 이와 같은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젖혀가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수요. 자, 이 수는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흑은 여기가 착수금지니까 연결할 수가 없죠. 자, 그러면 또다시 단수 쳐야 되는데 때려내면 백돌이 또다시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뭔가 이런 식으로 먹여치는 수를 또 생각하기가 쉬운데 지금도 이곳으로 연결을 하면 흑은 결국엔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어 가게 되면 이으면 잡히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또다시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유일한 방법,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지금처럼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으로 두게 되면 한 번 더 쑥 밀고 들어가고요. 잡으면 치중 들어가서 백돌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는 흑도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연결하면 촉촉수로 백돌이 모두 잡혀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